할 수 있지? 좋아.
이곳은 혹독한 겨울이 필요하다.
더크호스 싹 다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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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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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입. 노라 두 장.
건들지 마!
오케이.
건들지 마!
노라 찍겠다, 이거.
이게 우정의 힘이다요. 이거 완전 재밌는데? 착한 애는 아니었지. 안 그럼 너무 미안할 테니까.
아씨. 이거 창고 없어가지고 써야겠다. 아.
너무 떨려서 참을 수가 없다.
눈보라가 오고 있어.
아무거나 써, 아무거나 써, 아무거나 써. 아유. 뭐가 중요하냐, 우리 사이에. 어? 아무거나 써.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자, 일단 하나. 노라 삼성. 가자. 카르마 삼성, 나미 삼성. 여기는. 이제 여기는 탐켄치랑 바루스를 보고 있죠. 둘 다 피가 많기 때문에 즐길 거리가 아주 많을 것 같습니다.
너한테 말을 듣는 건 열심히 했단 뜻이야.
챔피언 복제기까지. 잠깐만. 나 뭐가 몇 개 남았냐? 다이애나 2개, 브라 2개. 모르가나는 지금 좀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 이거 다이애나에 그냥 써버리자, 이거.
눈보라가 오고 있어.
이거 구분이 힘드니까 정리를 좀 해놔야겠네.
이래도 내 마법이 사악해?
여기는 바로 삼성. 아, 편하게 들어와, 편하게 들어와. 얘들아, 죽으면 안 된다. 지금 가망 없는 게 제라스지. 제라스 버려.
시간, 난 그걸.
원래 카밀도 보일라 했는데 카밀이 나와버렸네요. 밀리오? 밀리오는 써야지. 모르가나 버려.
이거 완전 재밌는데?
브라는 찍어야죠.
이제 단짝 친구야? 스몰더, 스몰더.
아, 더 찍고 싶은데? 더 찍고 싶은데? 왜 더 안 나오냐? 브라 밀리오 찍고 싶었는데, 아, 이걸로 부족한데요. 하는 김에 4개는 찍고 싶은데?
브라 한 장, 밀리오 두 장.
난 유미야. 너 따뜻하다.
밀리오, 밀리오.
이거 완전 재밌는데?
그렇지. 이러면은 몇 개인가요, 지금? 복제기 안 나오냐? 그렇지! 오코 삼성 5개. 이거죠? 가자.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간만에 하니까 빡세네. 오, 제라 삼성. 제3은 좀 빡센데? 어, 잠깐만. What? 아니, 씨발.